준우승이 약간 만족하는 느낌이에요. 저, 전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약간 좀 처지고 있어요.
아, 장훈아, 애들 어딨냐? 다 갔냐?
다 갔습니다.
전화 중입니다. 제가 전화해보고 있어요.
어?
제가 전화해보고 있어요.
여기 아무도 없어?
어디서 먹고 있지 않을까요?
여기는 아무도 없어요.
네.
아, 이, 이, 몇 년? 예, 형 어디신가요? 건강감독님 찾으십니다. 아, 형 가셨어요?
스피드.
형, 근데 그거 아세요?
자,
저밖에 없어요.
스피드 스키 갔어요. 자,
저밖에 없어요.
자 시작하고요.
아, 트로피 그 희철이한테 가져가라고 했습니다.
자, 이상현. 자, 스크린 바꿔야죠. 자, 잘 뺐고요.
예.
어, 리바운드 좋아요.
일단, 일단 형 가실 거니까 뭐, 알겠습니다. 예, 형 고생하셨어요.
아, 심심하시면 권 감독님이랑 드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예.
중랑구시니까.
그러네요.
예, 같이 한잔 하시죠. 점심시간 괜찮습니다. 아, 진짜 진심으로. 예, 진짜로.
아,
뭐 같이 뭐 농구 이야기도 하면서.
네, 박창훈 선수가 김대영 해설 팬이라고
예.
제 팬이었습니다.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제, 진, 제 진짜 여기 채팅창에다가 많이 썼어요.
네.
혹시 막 케이비엘로 진출하실 생각 없냐. 스포티, 스포티비 이런 거.
아니요, 저는, 저는 하고 싶어요.
전하고 싶어요.
스포티비.
아, 저는 하고 싶어요. 아, 스포티비가 겁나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캐스터가 선출이고 해설위원 비선출이야. 말이 됩니까 이게? 캐, 아, 진짜로 캐스터가 누구였냐면 그 누구죠? 그 박찬희 동생 박찬웅이가 캐스터를 보고 아나운서거든요.
음. 아, 저 개인적으로 스포티비 거기 앵커분들 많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좀 홍보를 해가지고 이런 프로그램 있다.
네, 그렇죠.
연예인만 나오는 게 아니고 김, 김대영, 김대영 해설위원님 한번 가보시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좀 교육 좀 많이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뭐
언어 자체가 예를 들어서 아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비, 비방용 언어다 보니까
비방용이 좀 많아가지고.
김구라 씨도 다, 다 바뀌었잖아요.
네?
원래 그런 거였는데 바뀌신 거 아니에요?
김보?
김구라 씨 옛날에.
아, 김구라 씨. 아, 그렇죠.
네, 그런 류의 방송이죠.
예.
예, 그러니까
아니, 사람들 감스를 보고 저보고 계속 아프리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너하고 똑같은 새끼가 있다고. <laughs> 자, 아, 돈 벌어야죠. <laughs> 자, 자.
어 진짜 근데 잘한 것 같네요.
네.
정말 어, 한 팔 년 만에 왔는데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네요.
네. 네.
옛날에는 한 번도 못 갔어요.
어떤?
농구가 끝나면은 농구가 끝난 게 아니, 농구가 이 팀의 전부가 아니었어요.
네. 주가 아니죠. 예.
왜냐하면은 일단 무조건 끝나고 일단 그 자주 가는 술집이 있습니다.
네. 네.
천호동 해군공원이라고.
예?
천호동 해군공원이라고.
아, 그럼 거기 드시고 거기 빨간 집 가시는 겁니까? 그러면 거기 드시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저희 굉장히 건전해요. 술 먹고 또 농구를 해요.
네.
새벽에.
해군공원에서.
예.
아닌 것 같은데. 거기 좋은 데 있거든요, 거기. 해공공원 앞에.
아니, 아니, 진짜로 그,
아, 이거 보니까 지금 너무 이거.
아, 아. 코티스, 코티스트 십사 번 파울 네 개입니다.
아, 진실만 얘기하는 겁니다. 예?
파울 네 개입니다.
아, 진짜 다치면 안 돼요, 진짜. 자.
야, 안 다치게 해라.
자, 그렇죠.
제발.
누가 다치고 싶게 하겠어요. <laughs> 자.
예.
이게 자기가 안 다치고 싶다고 안 다친 게 아니거든요.
네. 저 우창은 무슨 회사일까요? 아, 진짜 궁금하네요.
음.
주식회사 우창인데
네, 주식회사 법인회사죠. 자, 사장, 사장 게 아니죠. 자, 자. 와, 자, 김정환.
아, 빨리 열심히 뛰란 말이야.
자,
이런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이 친구가 여기 동네 친구예요.
네, 네.
동문 후배.
아, 근데 공부 잘하, 공부 잘하잖아요. 그럼 농구 못해도 돼요.
그렇죠.
네, 아우.
지금, 지금 경찰이라고 합니다. 경찰.
경찰이요?
경찰이요. 예. 경찰, 경찰 보네.
아, 저 경찰 싫어하거든요.
그래요?
<laughs> 자, 예, 별로 안
비방용이라 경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좋아해요. 자, 왠지, 왠지 싫어요. 자, 아, 아직 해태는 약간 전라도식이어서 집에 가면 죽을걸요?
아, 아니, 아까, 아, 여기 팀 원래 전라도 팀인가요?
예, 해태가, 그래서 해태잖아요.
제가?
예, 사투리 안 들으셨어요?
아, 근데 들었어요.
예, 예.
담배 피는데 들었어요.
야, 진짜 왜 그러냐.
예.
예, 자, 일구.
저희 외가댁이 그쪽인데 되게 오랜만에 들어서 반가웠습니다.
네, 네, 예, 그쵸. 되게 세요, 전라도가. 저게 광주 대한민국 출신들을 뿌리로.
아, 광주 대한민국.
네.
아니, 김창훈 선수는 철원에 있는데 강원도 사투리 안 쓰나요?
저요?
네.
어, 쓰는 사람은 거의 못 봤습니다.
네.
아,
저는 진짜 강원도, 제가 전라도 강원도하고 좀 멀거든요. 되게 그래서 저는 뭐뭐 하도록 해요. 진짜 그런 줄 알았었거든요.
저도 거의 강원도지만은 뭐 강원도에 사는 군, 군인들이 뭐 강원도에 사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뭐 다 여러 군데에서 모이는 사람들이니까 다 표준어를 쓰더라고요.
그렇죠. 어.
부산 사람인데 서울말을 써요.
네. 쓰리. 자, 일단 경기.
여인 선수 파울 맞아요.
네. 와, 여현 선수는 진짜 타고난 신체 조건인 것 같아요.
네, 팔이 길어요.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농구 접고 배구하는 게 또 어떤 <laughs> 제이 문성민이 되지 않을까. 사실 배구가 더 잘 어울리는 신체 조건이에요. 이야,
와, 팔 진짜 길다.
진짜 스톰은 진짜 웃긴 게 뭐냐면 가드들 몸무게가 더 많이 나가요. 윗선들 몸무게보다.
어, 그렇네요.
네.
예.
그래서 여현수 몸무게 팔십 킬로그램 초반대거든요. 저 정도? 오, 디펜스요. 야, 여기 여기 침대 아니거든요. 모텔 아니에요. 누 빨리 일어나야죠.
되게 곤란하네요, 되게.
예.
이런 말 원래 이런 말씀 잘 안 하셨던 것 같은데.
아, 저희는 클린한 방송 추구합니다.
<laughs>
네.
아, 아, 왜 이렇게 누워있나요? 대신했나요 지금?
<laughs> 아프시답니다.
네? 아예 대신한 것 같은데, 저기. 네, 저 돈 받아야 돼요, 저거. 아, 저 닦으려면 또 얼마나 힘든데, 저 다, 다리도 길어가지고 저거 진짜 팔까지 하면은 이 미터 오십이야, 저거. 음. 자. 저 다, 나가자, 지금. 영미 찾아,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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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영미! 자, 영미!
영미.
자, 공이라도 굴려줘. 자.
대단하십니다.
야, 일곱 시에 영미까지. 아.
어, 진짜 일곱 시가 다 돼가고 있네요.
네, 진짜 저 닦는 거 보세요. 저 집에서 저렇게 닦진 않을 거예요.
<laughs> 아, 지, 보셨나요? 약간 살짝 힘들어하신 거 표정.
네. 네, 힘들어요. 자. 오, 드리블 좋아요. 자, 잘 뺐고요.
잘 빼줬고요.
자, 동대 경찰. 자, 도둑만 잘 잡지 공을 잘 못 잡네요. 자. 아, 도둑은 잘 잡는데 공을 잘 못 잡아요. 자, 아, 그래가지고 도둑 잡겠어요.
아, 위험하네요.
자.
위험하네요.
아, 뭐 어때요? 자, 내일, 내일 안 볼 건데, 뭐, 자.
아,
와. 야, 여현수 뭐, 아, 이거 도핑 검사 해봐야 돼요. 이거 이상해요. 아까 좀, 지금 막 코트에 누워있다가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지금, 와, 미쳤네요.
자, 내일은 없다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여현수 이 게임 끝나면 게스트 가도 돼요. 제가 봤을 때 게스트 가도 돼요. 자, 육이오 뺐고요. 자, 짧아요.
이게 들어가 줘야 되는데.
네. 이야, 힘드네요.
아, 들어가네요.
진짜 한 골 넣기 힘드네요.
그래도 코티스톰 유기현 선수가 삼 쿼터.
아니, 진짜 지금 삼 쿼터죠? 삼 쿼터 내내 삼 점씩 때렸으면은 요거보다 더 많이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그죠? 네, 이십오, 이십이. 자, 포스트 볼 들어가고, 어, 자. 야, 살리나요? 자, 잘 살렸네요. 다른 팀한테. 자, 야, 잘 뛰어요.
아, 군인 정신.
자, 야.
아, 군인 정신.
진짜 상주, 상주 상무보다 더 열심히 뛰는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봤을 때. 야.
현수 형!
네.
현수 형! 현수 형!
네. 원래 지금까지 상한 교수 다 어수선하게 했었어요. 예, 뭐 언제부터 뭐 맞춰서 했나요?
그럼요.
네. 아, 여현수 빼네요. 제가 봤을 때는 아쉬운 느낌이에요, 지금.
아, 여기 나왔어요.
네.
배구했답니다. 배구, 배구.
그쵸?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왜 그만뒀죠? 저런 사람 배구를 해야 우리나라 올림픽 금메달 딸 텐데. 아하. 자. 점프가 어쩐지 좀 다르다고 했어요. 야. 야, 좋아요. 자, 세워야 돼, 세워야 돼요. 많이 기고 세워야 돼요. 자. 자, 아이 컨택. 자, 잘 줬고요. 쓰리 이거 들어가나요?
아, 진짜 다 갔나 보네. 아무도 없네.
네.
아, 뭐지?
아, 연락 주세요. 아, 진짜로.
예.
예, 드시다가, 왜냐면 형우 형님 일찍 가시기 때문에. 자, 쓰리. 그럼 가족이랑도 다 서울에 사시는 건가요, 그러면? 가정은?
아, 예, 같이 있다가 주말에 같이 내려오고, 그 뭐냐, 그 처가 때 갈 때 같이 내려오고.
아, 아, 사택이, 아, 그 비오큐라고 하나요? 사택이라고 했나?
아, 예, 숙소.
예. 숙소. 빨리 이제 무궁화를 다시기를 제가 기도하면서. <laughs>
자, 지금 팀 파울 걸려갖고 페널티 들어가네요.
아,
네. 령다우면 배 더 나오나요?
아, 저는 뭐 여기까지 내년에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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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저녁 하시나요? 어. 자.
다시 혁원이 형 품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아. 아, 코티스트. 야, 이 시간에 지금 본 사람 스물다섯 명인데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laughs> 아, 오랜만에 챙기시네요.
예. 아, 진짜, 진짜, 엠비씨 재밌는 거 안 하나요?
방청객들을.
이거 왜 보고 있나요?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진짜로. 아, 이런 거 그냥 제 방송으로 보세요.
아, 이거 아이디 좀 한번 볼 수 있나요? 아이디?
아이디어?
예, 이거 보면은 아시는 분들 있지 않나요?
자,
아, 모르겠네요.
잘 모르겠어요, 저. 자, 자, 잘 뺐고요.
어, 잘 빼줬어요. 자, 삼 점! 아, 안 들어가네요.
야, 저 선수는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사 번. 사 번 누구죠? 고종현. 고종현 선수 밥 많이 먹겠죠? 그죠?
많이 먹겠죠?
자, <laughs>
이런 거 좋아요.
자, 네, 네, 네.
이런 거 제가 물어볼게요. 십 번 선수한테 내가 한번 물어볼게요.
그거 다 맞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잖아요. 밥을 같이 먹었는데 더치페이하기 좀 그런 친구들. <laughs> 좀 뭔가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
박근호 선수랑 밥 먹으면 그렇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근호 형이, 아,
많이 먹어요?
네, 많이 먹습니다.
다 어디로 가나요? 자, 쓰리. 야,
아!
스톱 정점을 찍네요. 더블 스코어로 벌어집니다. 자, 오늘, 오늘 회식은 저기 허브아일랜드 가서 이동갈비 먹으면 되겠네요. 그죠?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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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브아일랜드 이동갈비 파나요?
안 팔걸요?
안 파나요?
예.
자, 이동갈비 진짜 이동하면서 먹어야 되나요?
그 앞에 가야 팔걸요? 아니요.
아닌가요?
예.
아, 이동이라는 데가 있나요?
그들,
포천에?
있어요, 있어요.
그, 그 갈비인가요? 맞죠? 그러겠죠?
일 동 있고 이 동 있어요.
아, 진짜요? 자, 서울에 묵동 있는데, 자.
있더라고요.
자,
아, good D, good D, good D.
자, step back, step back. 자, step back block.
아,
자, 친구가 step back block에 걸렸어요.
용식, 용식, 박용식.
네, 박용식.
아, 어제 뭘 하고 온 것 같은데요?
네, 어제 뭐 했을까요?
뭘 했을까요?
제가, 제가 아는 박용식이 아닌데요?
네, 어제, 어제 좋은 데 갔다 왔나요? 자,
웬일이지?
보물을 찾으러 갔다 왔을까요?
아니.
자, 자, 걸렸어요. 자, 자, 고동현. <laughs> 자, one, two.